안녕하십니까. 십 대 방송 티비의 이강경입니다. 이제 TeenagerBroadcast 티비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이월 일일 토요일 시월 이십육일 개관한 서울도서관을 취재했습니다. 서울도서관은 옛 서울시청사를 개조해 개관했는데요. 하루 평균 방문자만 칠천에서 팔천여 명, 회원 가입자는 이십오일 기준 일만 삼천육백사십사 명이라고 합니다. 서울도서관의 최대 장점은 접근성이 뛰어나다는 것인데요. 도심 한가운데 있어 인근 직장인들이 이용하기 편하고 다양한 연령층이 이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수요일 이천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성적이 발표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시작하는 정시 모집 지원을 앞두고 있는 학생들과 학부모들을 위한 입시 설명회가 잇따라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수능의 등급컷을 보아 언어 영역 난이도는 낮아진 반면 수리 나형과 외국어 난이도가 높아졌음을 알 수 있었는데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학생들은 한시라도 급히 정시 지원 전략을 수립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학생들의 정확한 판단으로 소신 지원, 적정 지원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티비에서 십 대들이 하기 쉬운 헤어스타일에 대해 조사해보았습니다. 소개드릴 헤어스타일은 벼머리인데요. 한동안 드라마에 나와 대단한 인기를 끌었던 헤어스타일이기도 합니다. 그럼 벼머리를 연출하는 법에 대해 배워볼까요?
적당량의 머리를 잡고
주름개 빼빼 마른 빨강머리엔 예쁘지는 않지만 사랑스러워.
세 갈래로 나눠주세요.
상냥하고 귀여운 빨강머리엔 외롭고 슬프지만 굳세게 자라.
뒷머리를 조금 잡아서 합쳐주세요.
가슴에 솟아나는 아름다운 꿈,
앞머리도 동일하게 같이 따주세요.
하늘엔 뭉게구름 퍼져나가네.
이 방법을 동일하게 계속 따주세요.
빨강머리엔 귀여운 소녀, 빨강머리엔 우리의 친구, 빨강머리엔 귀여운 소녀, 빨강머리엔 우리의 친구.
계속 동일하게.
주름개 빼빼 마른 빨강머리엔 예쁘지는 않지만 사랑스러워.
더 이상 할 머리가 없어지면 그냥 따고 있던 머리로 계속 따주시면 돼요.
상냥하고 귀여운 빨강머리엔 굳세게 자라. 가슴에 솟아나는 아름다운 꿈,
그리고 실핀으로 고정해주세요. <clears throat>
하늘엔 뭉게구름 나가네. 빨강머리엔 귀여운 소녀, 빨강머리엔 우리의 친구, 빨강머리엔 귀여운 소녀, 빨강머리엔 우리의 친구.
그 머리를 내려주시면 벼머리가 완성이랍니다. 벼머리가 완성됐습니다.
다음은 코너 속의 코너 시간입니다. 십이월 첫째 주를 맞아 가볼 만한 여행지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지에 대한 소개는 한수정 학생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의 마지막 달 십이월이네요. 십이월 첫째 주 여행지 테마는 가까운 여행입니다. 학생은 기말고사 준비로, 직장인은 연말 때문에 바쁜 하루를 보냈을 텐데요. 주말에는 가족과 친구와 함께 여행을 떠남으로써 휴식을 갖는 것도 어떤가요? 멀리 떠나지 않지만 멋진 경치와 맛있는 냄새가 나는 우리 주변의 숨은 여행지를 소개합니다. 수도권에서 기차를 타고 한 시간이면 도착하는 이곳은 춘천입니다. 신사의 품격 여행, 신사의 품격에서도 이슈가 되었던 춘천. 춘천은 남이섬 소양댐이 유명하지만 고슴도치섬과 붕어섬은 들어보셨는지요? 춘천은 의양댐이 생기면서 몇 개 섬이 생겨났습니다. 초기엔 위도, 중도, 하도라고 불렸지만 최근에 고슴도치를 닮았다 해 위도를 고슴도치섬, 중도는 남이섬, 하도는 붕어를 닮았다고 붕어섬이라고 부릅니다. <clears throat> 고슴도치섬은 사십여 개의 방갈로에서 숙박이 가능하며 산책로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넓은 잔디밭과 수영장도 훌륭하고 주위엔 수상스키, 바이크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 매년 오월에 열리는 춘천국제마임축제 메인 공연 또한 고슴도치섬에서 열립니다. 오월에 가도 볼 것이 많은 고슴도치섬입니다. 두 번째는 붕어섬입니다. 하도로도 불리우며 근처 삼악산에 올라보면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붕어섬은 무인도라 사람의 발길이 거의 닿지 않아 숲이 우거져 있으며 생태 보존이 가장 잘된 지역입니다. 또 이곳은 낚시터로도 유명해 많은 사람이 낚시를 하러 오기도 합니다. 춘천 속 숨은 섬, 남이섬만 가지 말고 댐 투어와 더불어 섬 투어를 하는 건 어떤가요? 주말을 이용해 춘천에서 유명한 닭갈비를 먹으며 지금 바로 떠나세요.
이번 주 주요 뉴스에 대한 소식입니다.
먼저 정보과학 분야입니다. 우주강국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나로호 발사가 추진됐으나 지금까지 두 차례 발사 실패, 열 차례 발사 연기되었습니다. 지난 이십구일의 경우 발사 운용 단계에 들어가서 중단된 경우로 이 단의 추력 방향 제어기에서 전류가 과도하게 흐르는 현상이 나타나 연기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우리나라와 러시아의 계약 기간은 내년 십이월까지 한정돼 있는데요. 상단의 경우 일 차 발사를 앞두고 사 년 전 제작을 마친 부품들이 대부분으로 전문가들은 발사가 지연되면서 일부 부품이 노후화되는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재발사를 시도하기 전에 보다 철저한 점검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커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회 분야입니다. 최근 하루에 한 끼만 먹어도 충분하다는 일일 일식 다이어트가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일본의 의학 박사인 나구모 요시노리인데요. 말 그대로 하루 세 끼가 아닌 한 끼 식사만으로 건강을 챙기는 신개념 다이어트 방법입니다. 일일 일식 다이어트는 일본에서 선풍적인 화제를 모으면서 국내 온라인 카페 등지에서도 이를 실천하겠다는 참여자가 늘고 있는데요. 반면 전문가들은 일일 일식 논리가 아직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을 뿐더러 자신의 상태를 감안하지 않고 무턱대고 열량을 줄였다가는 득보다는 실이 클 수 있다고 하며 다이어트는 무엇보다 적정 열량을 섭취하는 수준에서 적절하게 소식하는 게 중요하다고 지적합니다. 마지막으로 연예 분야입니다. 원더걸스 선예가 내년 일월 이십육일 결혼하게 됐다고 알렸습니다. 이십칠일 원더걸스 소속사 측은 최근 본인의 뜻을 원더걸스 멤버들과 회사에 알렸다면서 멤버들과 회사는 선예의 결정이 신중한 고민 끝에 나온 것임을 이해하고 그 결정을 존중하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선예는 현재 활동하고 있는 아이돌 멤버 중 최초로 결혼에 골인하게 됐는데요. 선예는 지난해 아이티로 떠난 선교활동에서 예비신랑을 처음 만난 것으로 전했습니다. 이후 선예는 남자친구와 찍은 사진을 온라인상에 게재하며 공개 열애 사실을 알렸습니다. 이상으로 티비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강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